먼저 먼저 가, 먼저 가. 자신 있게. 그렇지. 됐다, 세팅 됐다. 그렇지. 다 됐어. 자, 다리 잡을 수 있으면 다리 한번 잡아보자. 오른손으로 다리끼 잡아보자. 됐다, 됐다. 앞으로 뛰어야지, 뛰어야지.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다리 당기면서 일어나야지. 아직 침착해, 괜찮아. 세팅 다시 가자. 세팅 가야 돼.
계속 발치고 가야지.
다리 잡아줘라. 따면 되잖아. 다리 딱 다리 끼 놓치지 마. 애매하면
그렇지, 눌러, 눌러.
중심 잡아, 중심 잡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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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점수 먹었어. 차분하게. 자, 호흡하고 차분하게. 너가 먼저 할. 그렇지. 자, close만 딸려가지 말자. Close 딸려가면 안 되지. 그렇지. 눌러놓고 눌러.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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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
시선 조심. 그렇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무릎, 무릎. 무릎으로. 무릎으로. 됐다, 됐다. 자, 점수 먼저 바꿔, 점수 먼저 바꿔. 그렇지. 자, 어드 받았다, 어드. 2분 30초. 민찬아, 차분하게 급할 필요 없어. 각 잘 봐보자. 그렇지. 다리 잡히잖아. 하프 잡힌다 그러다가 머리 밀어내. 왼손으로 밀어내. 밀어내. 헤드 커팅 해야 돼. 커팅 해야 돼. 머리, 아, 됐다. 자, knee cut 찍어. Knee cut 찍어야 돼. 무릎 바깥쪽, 무릎 바깥쪽. 무릎 바깥쪽. 아랫다리를 까야지.
중등부 남성 카테고리 -24kg 몬스터하우스 송현준 선수 지금 A매트로 와주세요.
머리 밀어내. 시간 보지 마.
몬스터하우스 송현준 선수 지금 A매트로 와주세요.
왼손으로 어깨 밀어. 어깨로 턱 밀어내. 그렇지. 더 밀어내. 더 까. 아랫 무릎을 까. 아래 걸 까야지. 아래 것 까. 딥이잖아. 딥이잖아. 머리 확실하게 잡아놔. 머리 확실하게 잡아놔. 됐다. 민찬아, 급하게 하지 마. 자, 1분 남았다. 1분. 아래 걸 까. 그렇지. 끝까지 가, 끝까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